최고의 야외 슬리핑 패드, 초경량 패드로 가볍게 떠나는 캠핑. 네이처하이크 씨십이 에어매트리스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 고객들이 푹신한 착용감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펌프 기능 덕분에 손쉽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 준비가 한층 간편해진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 매트리스는 십이 센티미터 두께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하며 외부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또 구매하고 싶어진다는 후기가 이어지는 만큼 캠핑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야외 활동을 즐기는 여러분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 베개가 있는 야외 풍선 매트리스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 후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 불편함이 없습니다. 내장형 공기 펌프 덕분에 손쉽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 준비가 한층 더 간편해졌습니다. 티피유 나일론 재질로 내구성도 탁월하며 두꺼운 슬리핑 패드로 편안한 수면을 보장합니다. 이 매트리스는 가벼워서 여행 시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어요. 이번 캠핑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파코원의 야외 캠핑 슬리핑 패드는 정말 필수템입니다. 내장 펌프 덕분에 간편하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 준비가 한층 수월해졌습니다. 초경량 디자인으로 이동도 편리하며 티피유 나일론 소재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튼튼하고 잘 샀다며 극찬하는 제품으로 십 센티미터 두께가 체온을 잘 유지해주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여행 중에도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주는 이 매트리스는 캠핑족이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모험을 즐기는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